과일 열매 바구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우리가 최종적으로 만들려는 거는 이건데요. 여기 보니까 과일 바구니가 있고 그 안에 여러 가지 과일, 가을철 열매들이 담겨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순서가 밑판을 만들기, 과일을 담을 밑판, 어, 그 다음에 그 위에 그 바구니니까 그 높이가 있겠죠? 그래서 거기다가 높이로 만들 거를 손바닥으로 밀어서 길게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 밑판 위에다가 그 길게 만든 거를 이렇게 쌓아서 층층이 쌓고 나서 또 손잡이도 만들고 해서 과일 열매를 만든 다음에 그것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모양으로 만들라는 그런 이야기네요. 자, 그럼 한번 과일 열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과일 판을, 밑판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클레이를 색 배합을 여러분이 어떤 색깔로 할지에 따라서 다르겠는데요. 갈색을 만들 때 뭐 고동색이나 밤색 종류로 할 때 거기 색표에 보면은 고동색은 빨강색과 검정색을 섞으면 나오고, 또 밤색으로 할 사람들은 어, 주황색에다가 검정을 섞으면 나온다 그랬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섞다 보면은 요령이 조금씩 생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음, 동그랗게 해가지고 만들 건데 조금 이거 얇게 폈습니다. 자, 얇게 펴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레이 그 윗부분 만들 거는 선생님 이렇게 돌려서 끈 형태로 만들었어요. 자, 그렇게 끈 형태로 세 개를 만들었는데 요거를 이렇게 두를 거니까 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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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판 위에다가 두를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길이를 어느 정도 맞춰야 되겠어요. 그래서 좀 짧으면 또 안 되겠죠. 그래서, 어, 길이를 하나 시험해 보고, 아, 이 정도 하면 되겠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여기 조금 짧은 것 같아서 조금만 더 굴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다가 또 이렇게 쌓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밑판 위에 이렇게 아까 도르르 만 거 긴 끈 같은 거를 줄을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어요. 또 여기도 조금만 더 길게 늘려서 바구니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옆부분을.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손잡이를 만들 건데, 손잡이는 바구니니까, 어, 뭐 이 색깔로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그냥 클레이 하나를 파란색으로 한번, 자, 이렇게 줄 형태로 만들어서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동그랗게 한 다음에 길게 이렇게 늘리면 끈 형태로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과일을 만들어야겠는데, 과일에 가을철 열매에 사과가 있겠죠. 그러면, 어, 빨간색 클레이를 동그랗게 이렇게 폈다가 오므리면은 조금 더 이게 만들기가 쉬워지니까요. 부드러워져서. 그래서 이렇게 하-, 늘렸다 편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하면 이제 약간 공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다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사과 모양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과 모양 나온 거 또 선생님이 만들어 뒀던 사과랑 이렇게 붙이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주황색을 또 만들어서 감을 만들어야 되겠는데, 주황색은 노란색 칠에 빨강색 삼 정도의 양으로 해서 만들고, 그 꼭지를 또 이제 초록색으로 선생님이 만들어 봤는데, 노란색 칠에 파란색 삼, 그러니까 이, 이 숫자는 양을 말하는 건데 노란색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초록색 꼭지를 해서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감이 이렇게 놓였고요. 또, 또 여기 도토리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선생님은. 그래서 갈색의 몸체에다가 여기 요거는 이제, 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황토색이라고 하는데, 여기다 이제 흰색을 더 섞어도 되고 노란색 더 섞어서 색깔표 여러분이 보시면서 섞다 보면은 어떻게 섞어야 될지 대충 나오거든요. 이제 도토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밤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밤. 그래서 어, 머리, 뭐 머리 위에 이렇게 살짝 씌워가지고 밤도 씌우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배인데, 배는 이제 그 주황색에다가 거기다가 이제 살짝 흰색을 더 섞어가지고 살구색보다 조금 더 옅, 옅, 옅게 한번 해봤는데 좀 덜 섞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흰 줄무늬가 약간 있는데 점박이 무늬로 해야 되는데 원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문양을 넣어서, 어, 가을 바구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